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구월 십칠일 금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우려했던 것과 다르게 오전장보다는 오후장으로 갈수록 맑았던 시장을 보여주었습니다. 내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되다 보니까 오전장처럼 파란불로 마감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긍정적으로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코스피는 영 점 삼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코스닥은 영 점 육 퍼센트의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네요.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면 오늘도 카카오는 여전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가장 돋보이는 것이 반도체 관련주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모두 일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었고 셀트리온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네요. 그리고 삼성에스디아이는 어제 우려와 달리 보합을 보여주면서 다소 안정화되었다고 보여지네요. 그리고 코스닥. 자, 코스닥은 역시 셀트리온과 마찬가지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오늘은 셀트리온 그룹주의 흐름이 상당히 좋았었고 또 코스닥 상위 종목 일 페이지에 한국 비엔씨가 처음으로 올라와 있죠. 이 종목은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로서 묶여있는 종목인데 정말 최근에 상승 흐름이 무서울 정도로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지수의 상승률에 비해서는 코스닥보다는 코스피 상위 종목들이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수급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코스피를 살펴보면 오늘도 외국인이 소폭이지만 순매수를 보여주었고 지금 오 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를 보여주었네요. 이번 주는 추석을 앞둔 시점이었기 때문에 변동성과 함께 외국인의 순매수를 기대하지 않았었는데 오 일 연속으로 순매수를 보여주었다. 상당히 긍정적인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자, 코스닥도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기관과 개인은 순매도로 보여주었네요. 그리고 삼성전자를 살펴보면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오 거래일 연속으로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고 확실히 최근 들어서 분위기가 조금 우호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추석 이후에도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는지 계속해서 한번 관찰해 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큰 순매수가 들어왔고 어제를 제외한다면 이번 주 모두 외국인이 순매수를 보여주었네요. 자, 그리고 카카오. 카카오 오늘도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순매도가 나왔고 이번 주 내내 파란불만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지만 외국인의 매도폭, 지난주에 비해서는 다소 줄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도 외국인의 대량 순매도가 나오지 않는다면 하락폭이 제한되고 안정화될 수 있는 그런 시점을 한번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SDI. 어제 다소 시끄러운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의 흐름이 썩 좋지 못했었는데 오늘은 외국인의 순매수가 다시 들어왔고 기관과 개인이 순매도를 보여주었네요. 그래서 비록 어제는 낙폭이 좀 컸다고 할 수는 있겠지만 흐름 자체는 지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십칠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에이치엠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셀트리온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 올렸습니다. 그리고 기관, 기관은 현대중공업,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크래프톤, 대한항공, 동진쎄미켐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 올렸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오늘 상장한 종목이죠. 자, 먼저 새벽에 종료되었던 미국 시장 흐름을 한번 살펴볼게요. 어제 다우지수가 영 점 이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 그리고 나스닥을 살펴보면 마찬가지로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이 나오면서 대체적으로 미국 삼 대 지수가 보합권 내에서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흐름 자체는 괜찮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오늘이 미국 시장의 선물 옵션 만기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지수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지만 국내 시장은 다음 주에 휴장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있을 선물 옵션 만기일보다 다음 주 수요일 목요일에 있을 에프엠씨 회의, 여기에서 어떤 발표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이 세워질 수 있는 하나의 변곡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석 동안 잘 쉬시고요. 아마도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글로벌 시장도 다음 주 에프엠씨 회의 전까지는 그렇게 큰 변동성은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시아 증시를 살펴보면 일본 니케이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고 대만도 영 점 칠 퍼센트, 상해지수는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이 나오고 있네요. 일본과 대만 시장은 흐름이 좋은데 거기에 비해서 국내 시장은 그렇게 썩 좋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최근에 인터넷 관련주들 카카오와 네이버의 하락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오늘도 그렇게 좋은 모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 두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는 그 시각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현재 시점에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저는 지금도 여전히 여러분들이 단기투자, 트레이딩 관점으로 투자하신 것이 아니라면 굳이 지금 매수할 필요 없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최근에 인터넷 기업들 규제 이슈가 나오면서 카카오 측에서도 나름대로 자구책을 내놓았는데 그렇게 시장에 파급력을 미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와 달리 하락폭이 조금은 제한이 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먼저 네이버의 차트를 보시면 지금 하락폭이 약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나왔고, 반면에 카카오, 카카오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습니다. 즉 네이버에 비해서 카카오가 두 배 가까이 큰 하락이 나왔는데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지금 매번 뉴스를 보더라도 규제 이슈가 네이버보다는 카카오 쪽에 조금 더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여덟 시 뉴스를 봤는데 그 메인 톱 기사에 규제 이슈가 나왔고 네이버보다는 카카오를 중점적으로 다루더라고요. 그래서 규제 이슈가 네이버보다는 카카오 쪽에 조금 더 치우쳐져 있다, 이렇게 정의를 해볼 수가 있고, 또 두 번째는 사실 플랫폼 기업을 규제하는 것은 지금 카카오 입장에서는 생소하게 보일 수는 있겠지만 처음은 아니거든요.
지난 이천십삼 년 당시 그때 처음으로 네이버가 골목상권을 침해한다는 논란으로 굉장히 여론이 악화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광고라든지 맛집 소개, 또 여행 플랫폼 서비스를 접었는데 그때 공정거래법 위반이 또 논란이 되면서 오픈마켓 서비스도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플랫폼 규제는 네이버에 먼저 시행이 되었던 이슈였다. 먼저 이런 점을 말씀을 드리고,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다소 네이버에 비해서 어떤 규제라든지 또 이런 규제를 통한 여론 조성, 이런 것들이 다소 자유로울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불거진 이슈 때문에 네이버에 비해서 카카오가 조금 더 타격을 많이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렇지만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인터넷 기업을 둘러싸고 있는 규제 이슈, 제가 말씀드린 규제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보다는 카카오 쪽이 조금 더 치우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말 단기간에 끝날 이슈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최근에 언론의 추이를 살펴보니까 이 규제 이슈가 정치적으로 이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고, 그 대표적인 원인이 바로 내년에 대선이 있습니다. 아마 삼월 초일 거예요. 자, 그래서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제가 어느 당을 지지한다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지만 정치적으로만 생각해 봤을 때 지금 카카오가 골목 상권을 침해하고 있다는 인식이 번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충분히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내년 삼월까지는 다양한 대선 주자들이 플랫폼을 규제할 수 있는 어떤 내용에 대해서 계속 발표를 할 것이고, 또 토론을 벌이게 된다면 특정 후보자에 의해서 생각지도 못한 이슈, 다양한 발언들, 이런 것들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미 정의당에서는 네이버와 카카오의 공화국을 막겠다, 이런 선언과 함께 대선 공약 삼 호로서 플랫폼 경제 민주화 및 오 대 개혁안을 발표했고, 비단 이게 정의당에서만 나올 내용이 아니라 충분히 민주당, 국민의힘, 그리고 다양한 정당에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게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자, 지금 카카오의 차트를 보시면 지금 촬영 시점에 한 시를 조금 넘었는데 십일만 구천 원, 십일만 구천오백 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차트를 조금만 늘려보면 일단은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려보면 지금 가격대 십만 원 초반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십만 원 초반이면 내려올 만큼 내려왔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난번에 액면분할 당시에 형성했었던 매물대, 사월과 오월에 형성이 되었던 이 매물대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충분히 내려올 만큼 내려왔다고 생각이 되는데, 물론 투자심리 위축이 더욱더 이어지게 된다면 더욱더 하락할 가능성도 있겠죠. 어쨌든 다양한 점들을 생각해 봤을 때는 십만 원 전후로 해서 과연 이 구간을 뚫고 내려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네이버도 지금 사십만 원 초반을 가리키고 있는데 지난 이월달부터 사월달에 형성했었던 이 매물대, 지금 이 매물대 상단에서 주가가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네이버도 지금 이 매물대 구간 있죠? 사십만 원, 조금 더 빠진다면 삼십칠만 오천 원. 여기 안에서는 지지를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반대로 카카오와 네이버, 그렇다면 주가가 다시 상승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조금은 회의적인 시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 대표적인 이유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정치적인 이슈, 지금 이 두 기업이 충분히 정치적 이슈로서 활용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많은 대선 주자들이 플랫폼 기업 규제, 이런 공약들을 발표할 수가 있고 계속해서 시장이 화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하락폭은 제한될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딱히 다시 상승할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도 상당히 회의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네이버와 카카오에 대해서 단순히 지금 주가가 많이 하락했다, 그것만 놓고 보지 마시고요. 충분히 내년 대선까지 활용될 수 있는 정치적 이슈로 번질 수 있는 만큼 넉넉한 시간을 두고 두 종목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 결론은 이거예요. 카카오가 됐던 네이버가 됐던 이 두 종목을 참조해보려면 미국의 대표적인 팡 기업들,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이런 기업들 한번 참조해보세요. 이런 빅테크 기업도 충분히 미국에서 규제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출렁였던 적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방향성을 봤을 때는 계속해서 우상향이었기 때문에 카카오와 네이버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다시 방향성을 틀기까지는 저도 언제쯤 방향성을 틀지에 대해서는 알 수는 없고 그런 시련의 구간에 미리 매수해서 겪을 필요는 없단 말이에요. 충분히 조금 더 시간적인 여유를 두고 거래량이 줄고 또 내용이 안정화되었을 때 그때 매수해도 괜찮으니까 충분히 넉넉한 시간을 두시고 또 내년 대선까지 정치적 이슈로도 활용될 수 있는 만큼 굳이 지금 긍정적인 이슈보다 부정적인 이슈가 많은 이 종목들을 매수하는 것은 옳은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물리신 분들이라면 절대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요. 과거에 이런 구간들 있죠. 이렇게 주가의 하락이 나오고 더 이상 빠지지 않고 횡보하는 구간, 이런 구간에서 한번 매수해 볼 수 있는 그런 관점으로서 접근해 보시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미리부터 매수할 필요는 없다, 이런 의견이니까 한번 다양한 관점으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도 내년 삼월까지는 빅테크 때리기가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을 했었고 또 정치적 목적이 깔려있다는 해석까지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비단 이게 제 생각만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충분히 많은 곳에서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여러분들 생각을 덧붙여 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장기 투자하신 분들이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정말 마음 놓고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 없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실 텐데 사실 장기 투자하면서 어떤 악재라든지 돌발 이슈 이런 것들은 비단 국내뿐만 아니라 중국, 일본, 유럽, 미국 모두 동일하게 적용될 이슈입니다. 그래서 유독 국내 시장만 부정적 이슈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느 시장에서도 발생이 될 수 있으니까 내가 장기 투자를 했다면 그 계획과 취지에 맞게 접근해 보시고요. 이런 악재라든지 돌발 이슈 이런 것들이 생길 때마다 내가 대응하기가 정말 힘들고 정말 스트레스가 쌓인다. 그렇다면 장기 투자보다는 조금 더 기간을 줄여가면서 스윙 투자가 됐던 몇 개월 정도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투자 전략을 한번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미국 시장에서 흔히 알고 있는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넷플릭스, 구글 이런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악재가 없는 기업은 있을 수가 없고 내가 장기 투자를 하다 보면 분명히 겪을 수 있는 이슈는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최근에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오너 리스크가 있었잖아요. 끊임없이 트위터를 통해서 코인 이야기를 했고 이런 부분이 시장의 불안정을 야기시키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이해해 보시고요. 이런 부분이 정말 내가 투자하는데 많이 스트레스가 쌓이고 답답하다. 그렇다면 굳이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이렇게 긴 관점을 투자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한 번씩 가파르게 상승이 나온다면 여기서 한번 수익 실현하고 또 빠지게 되면 여기서 매수하고 또 수익 실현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할 수 있는 매매 패턴을 한번 세워보세요. 하지만 제가 과거 차트를 보고 있기 때문에 고점 매도 그리고 저점 매수 이게 말로 표현이 가능하겠지만 실제로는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부정적인 이슈, 어떤 악재, 그 리스크를 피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 참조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오늘은 카카오와 네이버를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은 대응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지난주 이번 주에 큰 폭의 하락이 나왔는데 추석 이후에는 하락폭이 조금은 제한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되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추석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